안녕하세요. 타건샵 스대리입니다. 전편에 리뷰했던 지프로 슈퍼라이트 모델을 튜닝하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제가 이번에 진행한 튜닝은 단순한 스위치 교체 작업인데 결과물이 매우 만족스럽게 나오는 작업이었습니다. 예전에 한번 작업을 했었는데 아는 분께서 지프로 슈퍼라이트 모델의 튜닝을 요청해 주셔서 이렇게 촬영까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프로 슈퍼라이트 모델의 스위치를 변경하려면 먼저 피트를 제거해야 하는데 피트를 그냥 힘으로 뜯으면 변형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열풍기나 드라이기로 열을 가해 조심스럽게 떼어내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프로 슈퍼라이트의 피트는 특이하게 이중구조로 되어 있어서 작업하면서 좀 당황했습니다. 피트는 위쪽과 아래쪽만 제거해준 뒤 마우스의 나사를 풀어주면 됩니다. 이때 나사를 잃어버리지 않게 잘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로지텍 마우스의 나사는 엄청 많거든요. 나사를 풀어주면 쉽게 마우스가 열리는데 이때 기판의 케이블들을 조심스럽게 제거해줍니다. 마우스의 하판은 따로 작업할 것이 없기 때문에 옆으로 치워두시면 됩니다. 근데 잘 살펴보면 지프로 슈퍼라이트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 여러분들이라면 눈치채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로지텍 마우스의 스위치는 상부 하우징에 달려있는데 배터리에 가려져 있어 배터리를 제거해줘야 나사를 풀어낼 수 있는데요. 지프로 슈퍼라이트 모델 역시 배터리 뒤에 나사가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상부에 배터리가 겹쳐 있는 놈들은 903이나 703, 지프로무선 등을 꼽을 수 있겠네요. 배터리를 제거할 때는 찍히거나 상처가 나지 않게 조심해서 떼어내주는 것이 좋습니다. 기존의 지프로 모델과 슈퍼라이트 모델의 내부 형태가 달라졌는데요. 어느 나사를 풀어야 하는지 모르겠어서 전부 풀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다 풀 필요는 없으니 직접 작업하실 때는 저처럼 다 풀지 마세요. 잘못하면 나사 잃어버립니다.
와우.
어느 정도 풀어내면 클릭을 이루어지게 하는 좌클릭과 우클릭의 파츠를 두 개 빼낼 수 있습니다. 파츠 두 개를 빼내면 휠과 좌우 클릭 스위치가 심어져 있는 기판이 보입니다. 이 기판을 고정하고 있는 나사를 풀어주고 기판에 연결되어 있는 케이블을 조심스레 제거한 뒤 꺼내줍니다. 휠은 거슬리니 빼버리시고 기존의 스위치를 제거해야 하는데 쉽게 스위치를 제거하려면 스위치 다리에 납을 한 번씩 먹여준 뒤 desolder gun이나 뽁뽁이로 납을 제거해주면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납을 제거해주고 교체할 스위치를 원하는 위치에 잘 떼매주면 됩니다. 아참, 인두기나 desolder gun을 사용할 때는 화상 위험이 있으니 꼭 장갑을 끼고 작업해주세요. 저는 장갑이 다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맨손으로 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사용한 스위치는 뭘까요? 튜닝에 사용한 스위치는 카일 저소음 스위치입니다.
국내에서 출시되는 저소음 마우스는 대부분 카일사의 스위치를 사용합니다. 제가 결국 하고 싶었던 건 저소음 고성능 게이밍 마우스였던 거죠. 결론을 마지막에 말하는 기본 모델과 작업한 모델을 비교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느껴집니다. 조용한 고성능 게이밍 마우스 만들기 매우 성공적입니다. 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